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오늘 일상 중에 주님 앞에 가만히 앉아봅니다. 잠언 9장 8절 말씀입니다. 비웃는 자를 꾸짖지 마라. 오히려 미움만 산다. 지혜로운 사람을 꾸짖어라. 그는 네 꾸지람을 고맙게 생각할 것이다. 지혜로운 사람을 훈계하여라. 그는 더 지혜롭게 될 것이다. 의로운 사람을 가르쳐라. 그는 더 많이 배울 것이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분을 아는 것이 명철의 시작이다. 아멘. 주님, 지혜를 달라고 날마다 주님 앞에 기도하며 지혜롭게 되기를 날마다 소망하며 그렇게 기도했었습니다. 그런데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에 분명히 그렇게 나와 있음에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경외하는 것은 마음에 두지 않고 날마다 다오다오를 했었습니다. 주님, 요즘은 방클 목사님께서 말씀을 날마다 가르쳐 주실 때에 무엇이 어떻게 잘못되었는가 날마다 보여집니다. 날마다 내 안에 죄가 보여지고 과거의 죄가 보여지고 현재의 죄가 보여지고 그래서 그랬구나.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과 소통하는 자가 못되고 그래서 마음은 날마다 부르짖지만 정작 하나님과 소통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지 못하고 그렇게 되었구나라는 것을 날마다 하나하나 깨닫게 되고 또 드러납니다. 보게 됩니다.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 그랬는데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고 악을 싫어하십니다. 악이 있으면 성령의 교통하심과 역사하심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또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를 온전히 경외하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을 계속 이렇게 하가하면서 그 말씀대로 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고 나와는 상관없는 걸로 제껴놓는 나쁜 버릇이 있었습니다. 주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바로 알고 두려워하며 말씀의 빛에 비추어서 내가 더욱더 정결하게 하나하나 씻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죄가 고백되어지고 죄를 짓지 않고 그렇게 함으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고 말씀하신 그 자리로 날마다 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신앙의 여정이 성숙한 길로 갈 수 있도록 지금은 비록 너무나 어렵고 힘들지만 날마다 입사 루틴을 통해서 말씀을 더욱더 가까이 함으로써 말씀의 빛으로 비춰주시고 말씀으로 씻어 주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